안녕하세요. 오늘은 발게로 알파 보스 공략 영상을 소개해 드릴게요. 발게로는 무료 DLC 맵에 건축하기 좋은 평지들이 많고 보스의 원소 보상 대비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 공식 PVE에서는 인기가 상당히 많은 맵 중 하나입니다. 발게로 보스의 경우 3마리의 보스 중 메소피테쿠스, 드래곤, 만티코어 이렇게 등장이 하는데요. 그에 따른 보상은 무려 원소가 520개입니다. 필요한 곡물은 영상의 사진과 같으며 기가노토 심장이 핵심 재료입니다. 제니 맵에 한두 마리 정도만 되기 때문에 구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것 빼고는 나머지 재료는 구하기 쉬운 편이에요. 필요한 유물은 4가지이며 이 역시 지하에 위치해 있는 문지기 유물만 지하에 있어 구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걸 제외하고는 나머지 역시 어렵지 않은 편입니다. 저는 미리 구해놓은 곡물과 유물을 가지고 맨날 가는 장소인 블루 오벨리스크로 이동, 렉스는 약 10마리 정도와 데이노쿠스 2마리, 그리고 샷건, 방탄, 브루 음식 이렇게 준비해서 간단하게 갔습니다. 렉스는 근공, 돌작이 끝마친 종자급으로 안장은 방어력이 100에서 124 정도로 준비를 했고요. 렉스뿐만 아니라 테리지노나 울리라이노, 메갈로 등 다른 공룡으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가지고 가는 규모는 조금 안전하게 깨려고 가져가는 스펙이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곡물을 넣고 출발을 하게 되면 먼저 앞쪽에 날아다니는 드래곤과 만티코어, 그리고 깊숙이 메소피테쿠스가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드래곤을 빨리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드래곤의 화염 브레스는 공룡들의 체력이 퍼센트로 달기 때문에 브레스를 3방에서 4방 정도 맞게 되면 공룡들이 빈사 상태거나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드래곤이 땅에 착륙해 다가오면 가장 먼저 드래곤을 1.4에서 잡아줍니다. 데이노로 같이 공격을 해주면 데이노의 출혈 데미지가 드래곤에게 상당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역시 해주시면 쉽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어서 메소피테쿠스 역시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메소피테쿠스가 던지는 돌은 꽤나 아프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돌작이다 보니 이 두 마리 보스가 금방 잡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 남은 만티코어인데요. 만티코어가 까다로운 이유는 만티코어가 착륙을 해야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반면 착륙을 잘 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측면의 돌기둥 뒤쪽으로 모든 공룡들을 끌고 가 만티코어를 유인하면 만티코어가 비교적 잘 착륙해서 다가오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날라와 끼는 경우가 자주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데미지를 쉽게 입힐 수 있는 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데이노를 데리고 온 이유가 나오는데요. 만티코어가 낮게 날거나 착륙했을 때 일정 거리에서 만티코어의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달라붙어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 데이노는 기력과 체력이 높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데미지는 출혈 데미지가 메인 데미지이기 때문에 오래 매달려서 최대한 딜을 넣어주면 더 빠르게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뒤쪽으로 매달려야 만티코어도 매달린 쪽을 공격하기 때문에 데미지를 덜 받고, 혹 머리 쪽으로 매달리면 상당히 아파요. 그래서 체력 관리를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조수단으로 샷건으로 틈틈이 딜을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 참고로 테크 장비는 작동을 하지 않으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반복하면 만티코어 역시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만티코어가 얼마나 빨리 자주 내려오느냐가 클리어 타임의 핵심인데요. 빠를 땐 5분 만에 잡을 때도 있지만 한참 걸릴 땐 제한시간 30분을 거의 다 써야 해서 조마조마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에선 나타나진 않았지만 만티코어가 간간이 하늘에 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땐 가지고 있는 모든 공룡으로 최대한 멀리 이동을 해주세요. 그러면 만티코어가 하늘에 낀 버그가 해결되는 경우가 대부분 되더라고요. 이렇게 클리어를 하게 되면 총 원소 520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2 이전에는 520개의 원소면 상당한 양이었는데요. 그래도 비교적 쉽게 원소를 획득할 수 있는 레이드라고 할 수 있어 발게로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라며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